미 공군 수뇌부가 새로운 시스템을 통해 개선하기를 희망하고 있는 부분은 다름 아닌 다른 기지로 이동하면서 낭비되는 시간을 줄이고 새롭게 양성된 조종사들을 최전방에 투입하는 과정을 좀 더 빠르게 가속시키는 데 있다. 또한 미 공군이 숙련된 파일럿의 부족으로 상당한 부담을 경험하고 있는 상황에서 보다 단순화된 훈련 시스템은 전투기 조종사라는 직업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어 조종사 후보생들을 모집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어줄 것이다. 이와 동시에 작전 임무를 수행하기에도 바쁜 최전방 전투기 기체들에게 부여되는 파일럿 훈련 참가 요구 또한 줄어들 것이다. 고등 전술 훈련기를 갖춘 훈련 부대들을 작전 중인 전투기지에 함께 배치하는 것은 만일의 순간 훈련 교관들도 공격 임무 수행에 참여할 수 있게 해줄 가능성이 있다. 이러한 모든 유형의 임무들은 이미 T-7A를 위해 작업 중인 동종 합성 전장훈련 교보재 Synthetic Training Aids의 지원을 받을 것이며 시뮬레이터도 여기에 포함된다. 한술 더 떠서 가동 가능한 신형 고등전술훈련기를 보유하게 된다면 신출내기 초보 파일럿들의 실제 비행시간을 늘리는 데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최근 몇 달 동안 시뮬레이터에 대한 의존도가 증가하는 반면 실제 비행시간이 감소하면서 있어서는 안 될 불행한 사건들이 급증했다는 우려가 있었다. 익명의 한 미 공군 전투기 조종사는 작년 The War Zone과의 인터뷰에서 UPT와 IFF 과정에서 가상훈련과 즉각적인 효율성을 강조하다 보니 파일럿 후보생들이 초기 비행심사에서 경험할 수 있는 비행시간이 확연하게 줄어들었다고 지적했다. 비록 정규 훈련부대와 조종사 훈련 학부 과정 프로그램이 조종사 후보생들을 각 단계에서 요구하는 몇 차례 비행에서 평균 수준은 되도록 도와주고 있고 실제로 그 덕분에 일정에 따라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고는 있지만 이미 기초적인 비행훈련에서 후보생들의 경험 부족이 드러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해 봤을 때 미 공군이 제시하고 있는 고등전술훈련기가 어디에 왜 필요한지 보다 분명해진다. 적어도 초기에 생산되는 T-7A가 오로지 T-38을 직접 대체하고 조종사 양성 커리큘럼의 전술 입문훈련 LIFT 과정에 맞춤형으로 만들어져 조달되는 반면 고등전술훈련기 ATT는 보다 작전적인 능력을 갖추고 있어 최전방 전투기 타입들에 대한 보다 적절한 디딤돌 역할을 할 수 있다.
또한 고등전술훈련기는 지속적인 훈련 비행에도 적합하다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으며 비행 및 유지 보수에 천문학적인 비용이 소요되는 값비싼 5세대 유형 전투기들에 대한 수요를 줄일 수도 있게 된다. 이들 최전방 5세대 전투기 부대에 고등 전술훈련기를 함께 배치하면 기본 전술훈련부터 숙련된 조종사 양성에 이르기까지 많은 부분에 걸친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5세대 기체의 수명 주기도 늘릴 수 있다는 뜻이다. B-2A 스피릿 스텔스 폭격기, U-2S 드래곤 레이디 정찰기 등 첨단 스텔스 전투기에 탑승해야 하는 조종사들에게 특히 걱정거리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부분이다. 현재 T-38을 통해 이 파일럿들이 기본적인 비행 숙련도를 유지하고 비행 시간을 늘리는 것을 돕고 있지만 1959년에 초도 비행을 시작한 T-38은 이런 역할을 맡기에는 너무 구식인 훈련기가 되어버렸다. 만약 미 공군이 200대 정도의 고등 전술 훈련기를 확보할 수 있게 된다면 이들은 또한 가상 공중전 훈련에 반드시 필요한 존재인 대항기 레드 에어 수요의 상당 부분을 충족시킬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미 공군은 대항기를 지원받기 위해 전국 공군기지에서 7개의 서로 다른 계약업체를 고용해왔지만 대항기 능력에 대한 논의가 여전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미 공군 내부의 기체로 보완되거나 심지어 아예 대체될 수도 있다. 현재 미 공군은 단지 2개 편대로 구성된 소규모 침략기 어그레서 비행단을 보유하고 있을 뿐이며 여기 더해 T-38은 이미 제1전투비행단 소속 F-22 훈련을 위한 침략기 역할을 제공하고 있는 중이다. 궁극적으로 고등 전술훈련기는 필요에 따라 파일럿 양성 임무와 침략기 임무 사이를 오가며 다목적으로 활용될 수 있고 이는 자원 전략 측면에서도 상당한 효과를 불러올 수 있다. 장기적 관점으로 본다면 고등 전술훈련기가 최근 미 공군의 관심 분야로 급부상하고 있는 신형 무인 대항기 플랫폼과 함께 연계되어 사용될 가능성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다. 미 공군은 또한 우리가 과거부터 논의해왔던 일반적 주제인 전술 비행대의 low high mix를 어떻게 최적화시킬 것인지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과정에 있다는 사실 또한 기억해야 한다. 리포지 개념은 이러한 전술기 high-low mix 전략에도 큰 역할을 맡게 될 것으로 보인다. 왜냐하면 자대에 도착하기 전까지 어떻게 신참 조종사들을 훈련시킬 것인지, 막상 그들이 자대에 도착한 이후 특정한 종류의 훈련을 어떻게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지를 재정비하는 것이 바로 리포지 프로젝트의 목표이기 때문이다. 이는 미 공군 전투기 사업 전반에 걸쳐 고등 전술훈련기의 중요성을 절감하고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의미한다. 따라서 우리가 미 공군에서 신형 고등 전술훈련기 혹은 개량된 T7을 볼 수 있을 때가 언제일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이런 종류의 전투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것만은 분명하다.
지금까지 2021년 10월 15일 미국의 군사 전문지 The War Zone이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미 공군은 새롭게 도입하고 싶어하는 고등전술훈련기 Advanced Tactical Trainers ATT가 갖추어야 할 사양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각종 무장과 전자전 pod, 공중전투기동 장비 pod, 그리고 연료 탱크 등을 장착할 수 있도록 외부 hardpoint를 갖추고 있어야 하며 소형 레이더의 장착 및 적외선 탐색 및 추적 장비 IRST 센서도 옵션으로 요구될 수 있다고 말이죠. 다른 외신에서는 공중급유 능력까지 언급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T7은 이러한 고등 전술훈련기 요건을 만족시키기에는 너무나도 먼 길을 가야만 합니다. 비용 절감을 위해 지나칠 정도로 다이어트를 했다는 사실은 보잉 스스로가 이미 밝히고 있고, 그 과정에서 ATT에게 요구되고 있는 각종 무장과 장비들을 장착하기에는 T7 기체의 형상과 기골 구조가 너무나도 빈약하다는 사실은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FA-50에 해당하는 T7의 전투기 파생형 FT7X가 등장하려면 거의 재설계 수준의 개량 작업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당연히 엄청난 비용과 긴 개발 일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게다가 디지털 엔지니어링을 적용하여 제작기간을 단축하겠다고 선언한 보잉의 호언장담이 무색하게도 특정 상황에서 기체가 통제력을 상실하는 wing lock 결함이 발견되었고, 덕분에 개발 일정은 예상하지 못했던 지연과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보잉은 날개의 양력을 통제할 수 있는 형상 재설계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전자식 자동 비행 제어 시스템 Fly-by-Wire에 관련된 소프트웨어를 수정하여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관련 자료들을 통해 공부를 해보면 모든 항공기는 wing lock 현상을 경험하기 마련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하지만 날개의 형상을 재설계하지 않고 전자식 자동 비행 제어 시스템에 관련된 소프트웨어만 수정하여 wing lock을 해결하겠다는 이야기는 결국 해당 항공기의 기동성과 운동성을 떨어뜨리겠다는 말이 됩니다. 이에 대한 좀 더 상세한 이야기는 KKMD 308화 전문가 관점 T7A의 wing lock 결함을 해결하기 어려운 이유 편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바이러스 팬데믹 사태로 인한 부품 공급 지연까지 겹쳐져서 T7이 미 공군에 완전 전력화되는 시기는 무려 2034년 정도로 예상해야 한다고 외신들은 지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T7을 전투기 파생형으로 만든 FT7X의 등장과 완전 전력화를 기다리려면 최소한 13년 이상을 기다려야 한다는 뜻이 되죠. 최근 급부상하고 있는 중국의 해군력과 공군력을 고민하고 있는 미국에게 과연 그 정도 시간을 기다릴 만한 여력이 있을까요?
물론 FA-50이 아닌 다른 훈련기에서 파생된 전투기들도 있습니다. The War Zone에서도 언급된 레오나르도 M346FA가 바로 그런 전투기인데요. AirCosmosInternational.com이 2021년 3월 24일 게재한 기사에 따르면 나이지리아가 24대의 M346FA를 대당 약 5천만 달러, 한화 590억 정도에 구매한 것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M346FA는 체급이나 속도 그리고 무장 탑재량에서 FA-50보다 한 체급 떨어지는 천음속 전투기라는 점에서 미 공군이 요구하는 고등전술훈련기 요건을 만족시키기는 어렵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물론 그런 이유로 TX나 RFX 사업에서 번번이 T-50A에게 밀릴 수밖에 없었지만요. 결국 미 공군이 빠른 시일 내로 고등전술훈련기를 도입하려 한다면 모든 요건을 만족시키는 FA-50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정치적, 산업적 고려 요소를 배제한 추론이기 때문에 현실에서는 얼마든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점도 미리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금은 KF-21 개발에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할 시기이며 대한민국이 보유한 로우급 플랫폼 FA-50에 대한 지나친 투자는 오히려 금물이라는 주장의 타당성에 대해서 부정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F-35A에 들어가는 운영 유지비를 절반 정도 아낄 수 있다는 KF-21과 그 KF-21 운영 유지비의 절반 정도만을 사용한다는 FA-50의 가성비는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이 됩니다. 게다가 90%에 가까운 경악스러울 만큼 높은 가동률 또한 FA-50 계열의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무엇보다도 FA-50은 숙련도 높은 전투기 파일럿을 양성하는 데 필수적인 고등 전술훈련기 역할마저 수행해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만약 미 공군이 계획하고 있는 리포지 이니셔티브가 전 세계 공군에게 영향을 미치게 된다면 단순한 훈련기보다 더 많은 임무를 소화해낼 수 있는 고등 전술훈련기 또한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되리라는 예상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중국은 훈련기 L-15 플랫폼을 내세워 아프리카와 중남미의 고등 전술훈련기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중입니다. 2천만 달러, 한화 260억을 넘지 않는 가격이 가장 큰 장점이죠. 아직 성능이 검증되지 않았지만 아프리카와 중남미의 예산이 넉넉하지 않은 공군들이 여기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중국이 자랑하고 있는 L-15는 어떤 전투기이며 어떤 성능을 지니고 있는지를 다음 해외기사 번역 영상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KKMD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신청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방송된 내용들은 KKMD 블로그에서도 읽어보실 수 있으며 후원 멤버로 가입해주시면 영상 제작 지원과 더불어 업로드된 영상을 더 일찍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